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는 지금 어, 포항 승지리 어, 신축 현장입니다. 지금은 철골 작업을 어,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 철골 조립식 중공벽 구조로 이렇게 이제 특허를 내서 어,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어, 기존의 그 철골 주택하고 내용이 조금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어, 쉽게 말해서 이제 기존에 있는 철골 주택은 어, 형태가 어, 이렇게 파이프 하나로 형태로 이제 골조가 짜져 인 상태에서, 짜여진 상태에서 어, 외부 어, 벽체 판넬로 어, 뭐 백이십오 티나 백오십 티 또는 뭐 그 두께에 맞춰서 어, 하나의 벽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저희가 특허를 낸 공법은 어, 지금 있는 이 구조물이 중공벽을 어, 형성시키는 구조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외벽으로 판넬이 들어가고요. 내벽으로 또 판넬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물금기가 어, 끊어져 있는 이 부분으로는 이제 스타코 어, 보드가 들어가면서 스타코 플렉스 마감이 어, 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떤 구조랑 조금 비슷한 어, 공법이냐면 목조주택이랑 조금 비슷한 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목조에 어, 그 뼈대가 들어가 있는 어, 이 뼈대가 어, 각간 어, 백오십 티 각간으로 해서 구조물이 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어, 상단에는 상단 도리가 이렇게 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용접 접합부 같은 경우는 단면이 이렇게 사선으로 어, 연기를 넣어서 그쪽으로 인한 어, 열 손실이 어, 발생되지 않게끔 밀실하게 어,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마감하는 총 그 벽체 두께가 거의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전체 패널의 두께 수와 어, 겹수로 따졌을 때 열 겹 정도가 어, 마감까지 포함한 겹수가 열 겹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어, 보시면은 내부에도 어, 이렇게 보시면 구조물을 이제 지탱하고 있는 기둥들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붕을 어, 지탱해 줄 어, 트러스가 이렇게 투시로 어, 짜여져 있습니다. 여기 어, 가로로 어, 지나가는 어, 파이프 위에 어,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내부의 그 벽체 두께가 어, 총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되다 보니까 외부에서 내부로 어, 들어오려고 하는 어, 이런 그 냉기와 어, 이런 이제 온도들이, 뜨거운 열기들이 어, 열 겹에 어, 겹쳐진 어, 마감재를 통해서 내부로 들어오기까지 많은 시간과 어, 많은 어, 효율이 낮춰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바깥에 뜨거운 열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삼십오 도의 외부의 열기라고 가정했었을 때 내부는 어, 시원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겹겹이 어, 별도의 마감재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열은 전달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중간에 있는 그 공기층을 통해서 열이 어, 식혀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이 구조물이 이렇게 그 과하게 과하다 할 정도로 어, 구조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중간에 공기층을 이제 형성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앞뒤로 어, 패널이 마감이 되고, 마감이 되고 나면은 어, 내부적으로 어, 따뜻하고 시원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 어, 석고 마감을 하기 전에 패널로 한 번 더 어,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붕 두께도 이제 두꺼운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어, 지붕판으로 덮여지기 때문에 외부의 온도가 어, 쉽게 뺏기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철골 조립 중공벽 구조로 어, 검색해 보시면 나오고요. 저희가 그렇게 해서 특허를 내어서 주택들을 어, 시공하고 있는 현장들입니다.
바닥에는 어, 저희가 수직 수평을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은 여기 바닥에다가 저희가 단열재 작업을 할 때 공극을 최소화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마감을 최대한 신경을 좀 씁니다. 보통 이제 밀대로 마감을 하고 나는데 저희는 이제 밀대를 하고 미장으로 해서 한 번 더 어, 면 정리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오차 범위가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어, 기초 같은 경우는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저희가 어, 수평으로 잘 잡아놨어요. 창문은 전체적으로 이십이 밀리미터 더블 페어로 이제 마감을 할 예정이고요. 최종적으로 어, 전체적인 어, 마감이 어, 다음 주 어, 골조 같은 경우는 패널까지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 패널 작업이 다 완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보고 어, 영상을 한 번 더 찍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터파기를 하고 기초를 치고 어, 이렇게 흙이 조금씩 조금씩 모여 있는데 바깥에 어, 외부에 우수공사를 같이 진행을 하고 어, 지하수관로에 어, 배관을 연결하는 작업까지 한 번에 하고 어, 안전 비계를 어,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공정률로 보시면은 한 삼십 퍼센트 어, 정도 공정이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 정도 되면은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어, 이번 겨울 전에 어, 입주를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편을 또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